걸려 있어.
앞으로 가.
이렇게 이렇게. 밀다가.
오빠 형제 잡아.
지훈! 지훈!
바로 안 꺾어져.
넓게, 이제 넓게. 서포트 오단주 밑으로 서포트. 전환! 전환!
앞으로 가.
바짝 해줘야 수비해줘야 돼. 서준아 수비해줘야 수비. 너무 가지마, 서준아. 너무 끌려가지 마. 가운데로 가자. 집중. 한율이랑 담비랑 집중해서. 하빈아, 수비할 때 너무 끌려가지 마. 가운데서부터 해. 알지? 올려, 빨리 올려. 올려. 왜 불러? 올려. 기다려, 조금만 올라와. 한 발씩만 올라와. 윤철아, 윤철이가 나가. 윤철이가 나가봐. 앞에서 해봐. 기다려, 거기서 같이 해야 돼. 담비야, 반대 거, 반대 거, 담비 반대 거. 담비야. 수비가 하나도 안 돼, 지금. 담비, 한열. 수비가 하나도 안 된다고. 너무 어려워.
어머 세게.
앞으로 앞으로.
밀고 가. 버텨, 버텨.
가, 가, 가. 됐는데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빨리 나가야 돼. 사이드로 나가, 사이드로. 안으로 가지 마, 안으로 가지 마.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나무야, 우리 거, 우리 거. 나무야. 압박 들어오니까 한 번 한 칸 나가. 윤철이, 윤철이, 윤철아, 볼 봐. 여기서 보내는 거야. 윤철이 보고, 윤철이 공간에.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이렇게. 앞에 대, 서준아. 쉽지 않겠다. 우리가 뒤로 나와.
야 나와 규진아.
지금 바짝 적극적으로.
성훈아,
사이드로 나가, 나가야 돼. 그렇지. 해봐. 준비 해봐. 바짝, 바짝. 적극적으로 해야 돼.
잡아.
이렇게 되면 이제 볼 많이 먹어. 바짝 준비돼 있어. 어?
오케이. 어, 오케이.
비켜봐.
하빈아! 보고 있지 말고 우리 수비할 때는 수비해줘야지. 왜 계속 보고 있어?
가까이 있어요. 너무 멀리 있어요.
공 뺏겼을 때 수비 같이 해주자, 수비로.
뒤에 뒤에 안 된다.
뛰어야지, 윤철이 뭐해? 아니 뭐해 윤철이 뭐하고 있어? 기다려 기다려 윤철아 기다려. 하프라인부터. 하빈 내려와! 하빈 내려와!
윤철아 붙어!
하빈 바짝 가 바짝 가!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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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 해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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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어. 해, 올려 올려 빨리 올려. 야 물러니까 슈팅하지. 도하나 일로 와 나와. 도하나 나와. 도하나 나와. 도하나 일로 오라고. 올려 서준이 올려. 야 니네 물르면 계속 슈팅 맞아. 나가야 돼. 아 일어나 일어나.
오, 야.
나무가 한번 타보자. 나무가 나무가 찾아. 들어가 서준아. 골대 쪽으로 들어가. 현민이랑 윤철아 골대 쪽으로 가. 골대 쪽으로 가. 아 그냥 슈팅 때려. 남이야 슈팅 때려 골대로 그냥. 윤철이 집중해. 골대 골대로 차 그냥 골대로. 서준이랑 내려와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이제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수비 같이 해줘. 반대 거. 오케이. 서준 준비 서준 준비 서준 준비. 가운데 좀 쉽게 연결 쉽게 연결 쉽게 연결 빨리 연결. 가운데로 가지마. 가운데 말고 사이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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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잡아.
전환 전환 전환.
가운데 윤성아 너 가운데인데.
잘 잡아놓고.
또 형태 형태.
하빈아 바꿀래?
너 어디야?
아, 그냥 집에 갈래 하빈이? 어? 앞으로 해 하빈아 앞으로 해 앞으로. 앞으로 던져. 창민이 앞으로 던져.
나가면서.
쉽게 연결 사이드 클리어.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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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킥 코너킥 우리 거 아니야. 바로 바꿀 거야.
빨리 나와. 한번 지훈아. 지훈.
뭐야 나와.
가야지 뭐.
형태 잡아.
하빈 나와, 하빈 나와. 끝나줘. 빨리 나와, 빨리 뛰어나와. 보여.
사과해, 사과해. 윤성 사과해. 지가 들어.
야, 우빈아, 왼쪽으로 가, 왼쪽, 왼쪽 공격, 왼쪽 공격으로 가라고. 하빈, 너, 너 거 없냐? 빼고 하나 줘. 내가 하나. 아니, 너, 하빈아. 너 있어? 하빈아. 너 아예 힘들어 못 뛰지.
어이, good 수비, good 수비.
나가야 돼, 바짝!
좋아.
야, 네가 붙어줘야지. 한비 나와.
좋아.
한비 나와. 힘들면 말해. 힘들면 왜, 왜 힘든데 서 있어. 들어가, 하나 들어가. 어? 야, 말하라고. 왜 그래? 하빈아. 가가지고 저러고 있고 먼저 가. 하빈.
넷, 넷.
이상 남았어.
저 교체할게요. 승민이 빼고 전부 다 들어와.
거냐, 뛸 거냐? 아니, 네가 선택해. 가가지고 저러고 나오면 그냥 먼저 가라고.
승민이 빼고 전부 다 교체. 조끼 입어, 조끼. 조끼 빨리 입어.
아까 기다리는데. 어? 네가 판단하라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야. 골 먹혔을 때. 근데 내가, 나는 적극적으로 수비도 안 하고 그냥 서가지고 아 힘들어가지고 어?
다 말해줘서 지금.
더 아니야.
빨리 조끼 입어.
우리는 뭐 뛴다고 하잖아, 하잖아, 차라리. 뛰어 끝까지 해, 끝까지.
그 형태 그대로 들어가.
하잖아. 어떻게 네가 판단하라고. 먼저 가 상관없어. 어떻게 할 거야? 먼저 갈 거야? 뛸 거야? 이리 와. 한빈 이리 너 선택해. 어떻게 할 거야? 뛸 거야? 뛸 거야?
수비 내려와야 돼. 수비할 때 봐봐. 반대 지금 몇 명이야 여기 지금 세 명인데.
형태 잡아, 형태.
어, 수빈이야. 수비도 같이 해줘. 우빈 나와. 우빈 나와.
형태 잡아. 오 번. 문찬아 일 번, 문찬아.
나와. 야, 하빈 들어가. 야, 왼쪽으로 가.
Good.
하서야, 준비 뭐해? 하서 나와. 하서 나와. 하서, 하서야. 하서씨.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나와, 나와. 빨리 나와.
집중해야 돼.
빨리 빨리.
볼이 어디로 가는지 집중해야 돼. 오케이, good, 좋다. 일어나, 선우 일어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 에, 일어나. 야, 뭐, 성준아, 너 지금 뛰는데. 성준 수비인데.
어, 나무굿, 나무굿. 조금만 적극적으로 해봐. 올려, 이제 올려야지. 올려서 공격할 때는 숫자 없잖아, 지금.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도와줘, 같이 올라가. 윤철아, 같이 해, 공격할 때.
선우 뛰어야 돼.
나가야 돼, 나가, 나가. 야, 한민이랑, 한민이랑 공격으로 좀 한 명씩 나가, 가까운 사람.
질러, 질러.
윤철아, 너도 나와봐.
질러 질러. 형태야, 우리 형태야.
여기서 뛰어, 우빈아, 여기서 뛰어. 어, 주변아, 해. 담배 앞으로 해, 앞으로, 앞으로. 담배 앞으로 해.
또 해, 또 해, 선우 지켜.
그래, 그렇지, 앞으로 해. 조금만 해봐.
일어나, 선우 일어나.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앞으로 던져.
또 해, 또 해. 안 나왔잖아, 현준아.
나가.
현준아.
야, 이 공간에 던져, 공간에. 찬민아, 이쪽으로 와줘.
다시.
공간에 던져. 위험하니까. 오케이. 그래, 앞으로 해, 앞으로. 골대 쪽으로 하자, 남우야.
왜 가만히 있는. 괜찮아. 너 가운데야, 오른쪽이야?
윤철아,
오른쪽이잖아.
이거 쳐야 돼, 그러면. 앞으로 해야 돼, 앞으로, 앞으로. 이제 가운데 위험해. 그렇지, 가야 돼. 찬민. 가운데 너무 없다, 지금. 가운데 볼 받을 사람이 지금 너무 없어. 하빈, 나가서 받아, 나가서. 중앙으로 와, 차라리 그러면.
열심히 안 뛴 사람은 다섯 뺄 거야.
아니, 우빈아, 나가라고, 나가라고. 여기 그냥 숫자를. 킥해, 그냥 킥해, 괜찮아. 아, 중앙이 없다. 수비, 수비, 수비!
너희 열심히 안 하면 뺄 거야.
수비해줘, 수비해줘. 나이스, 나무 나이스. 잘 막는다.
여기 많아, 할 사람들.
해봐, 해봐, 찬민아, 해봐. 저거 좀만 더 뛰어줘.
안 돼.
아, 괜찮아, 괜찮아. 하빈아, 조금만 더 나가줘. 자, 한 골만 해보자, 한 골만 오늘.
뺄 거야.
얘들아, 힘든 거 알아.
교체할 사람들 많아.
한 골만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해, 해, 선우 해.
집중해, 집중해. 좀만 더. 좀만 더 뛰자.
아니, 안 불었잖아. 안 불었잖아, 성훈아.
좀만 수비해줘. 그냥 같이만 해줘, 같이.
나 네가 뒤에 가 있어. 뒤로 가서 뒤로, 뒤로. 갈게, 성훈아.
코너, 코너.
말하지 마. 참 있잖아. 말하지 마.
형, 서준아, 너 나와봐. 윤철아, 앞에 한 들어가봐. 서준 물 좀 마시게. 못하겠어? 아, 윤철아, 아니, 그냥 너 뛰지. 뛰어서.
형태 잡아, 형태 잡아.
자, 집중! 나가야 돼, 나가야 돼! 골 쪽으로 한 명 나가! 골 쪽으로 한 명 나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해, 다시.
또 해, 선우 또 해.
나무야, 잘하고 있어. 애들한테 말해, 괜찮다고.
선우야 또 해야 돼.
해봐, 공격할 때 같이 해줘. 끝까지 수비 좀.
선우 여기로 와봐, 선우야.
오케이, 한일 good. 수비 하나 하고. 서준아, 여기 있어. 서준아. 서준아.
여기 가, 여기
이쪽에 있어, 이쪽에. 역습하면 하나 나가자. 하나 나가보자. 야, 자르면 서준이한테 나가자.
던져, 던져, 빨리 던져. 담비 와봐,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서준이야 던져. 서준이야 던져, 서준이야 던져. 빨리 서준이 나가. 됐는데? 나와줘, 빨리. 우빈이 뭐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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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가, 오른쪽.
받아, 받을 생각해, 받을 생각. 우빈 나가, 하빈 나가. 중앙으로 와, 중앙으로. 그렇지. 서준이 나가, 서준이 나가. 서준이 바짝, 서준이 바짝. 이제 앞에서 한번 해보자. 바짝, 산미 나가. 바짝.
형태 잡아, 형태 잡아.
하빈이 좋아.
형태 잡아.
앞에서, 앞에서 한번 해봐. 해봐.
유경 위에 유경 위에잖아.
담비야, 안으로 들어오는 거.
유경 위에잖아.
담비야, 패스 들어오는 거 체크해. 들어오는 거 잘라야 돼, 니가. 그렇지, 이동 연결. 오케이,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아니, 아니, 해, 우리 해.
한유라 잡아줘. 오케이, 잡아줘. 오케이. 한유라 앞에서, 하빈이랑 월서 거기 앞에서. 앞에서 하빈이랑 서. 우빈아 앞에서. 반대 것만 봐. 담비야, 반대 여기 것만 봐. 여기 거 넘어오는 거. 한빈아 앞에 거 사람. 오케이, 나무 good, 나무 good. 나무 좋아. 코너킥이야, 코너킥. 야, 자르면 서준이한테 연결.
멘트 잡아야 돼.
지금 윤철, 윤철아, 그면에 가 있어. 물 하나 가지고, 물 하나 가지고. 야, 빨리. 선수 한번 해.
타이밍이 좀 늦어.
아니, 우빈아, 너 저기, 아, 아, 윤철아, 저기 한 물 좀 채우고 와. 시원한 데 안 돼.
자, 오케이.
시원한 데 갔다 와.
윤재 좋다.
어, 물.
좋다.
그냥 갔다 와.
좋은데. 지켜, 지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윤재 good.
와, 나무 good, 나무 good. 나무 좋아. 천천히 호흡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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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야, 서준아, 너 수비 내려가 봐.
저기 우리 의겸이 빼고 전부 다 교체.
수비해, 최종 수비해. 담비야, 공격 나와 그냥. 서준아, 수비하고 수비하고 담비한테 연결하자.
의겸이 빼고 전부 다 교체.
아니, 나가, 나가야지, 나와야지. 아니, 나오라고 골 쪽으로. 연결, 아, 앞으로 걸려, 걸려, 걸려.
아까 그대로, 아까 그대로 위치 들어가.
담비한테 연결, 담비한테 연결. 담비야, 해봐, 담비 해봐, 담비 해봐, 앞에서, 담비 앞에서 해봐.
어.
담비랑 같이 공격, 서준이랑. 아, 서준이랑 같이 공격하자. 한빈이 수비랑 한빈이 내리고.
민혁이 가운데, 민혁이 가운데, 선우 여기, 선우 이쪽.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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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수비 구석에 나와. 나와야 돼.
어, 가운데 수비, 가운데 수비. 민혁이 가운데 수비.
사이드, 사이드. 야, 찬빈! 찬빈아! 골 쪽으로 나 접근해야 된다니까.
기성이 가운데 미들.
자, 한유랑 수비하고, 우빈이랑 수비하고, 찬빈 나가. 야, 우빈아!
선우야, 선우 이쪽, 선우 이쪽이야.
우빈 수비해. 찬빈 가운데. 아, 찬빈아! 너 왼쪽으로 왼쪽.
담비 오른쪽에서 해. 담비야 오른쪽에서. 담비야 오른쪽에서 해.
또 해, 또 해.
같이 수비해줘. 담비 수비해줘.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끝까지.
민재야, 선우랑 위치 바꿔와봐.
한유라, 너 공격하면 나가자.
민재 왼쪽 수비, 선우 올라가. 선우 공격.
공격 나가, 공격. 하빈아 수비로 내려와봐. 하빈아 수비해봐.
민재 왼쪽 수비.
우빈이랑 수비해.
우빈아 내려와.
우빈아 수비해줘, 수비.
거기 거기 거기서.
뛰어!
연결, 연결, 연결. 같이 연결. 같이, 같이. 오, 해, 끝까지. 줄 때까지, 줄 때까지, 줄 때까지.
선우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수비.
해, 줄 때까지. 줄 때까지.
준영이 가운데, 민재가 왼쪽.
해, 해봐. 만들어봐. 끝까지 해. 담비랑 같이 해줘. 담비랑 같이 해줘. 한 번 먹지 말고 같이 해줘. 같이 해줘, 같이. 해. 나가, 한율이 들어가. 한율이 들어가. 오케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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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우리 거 던지기야. 서준아, 일어나. 담비야, 네가 던져. 담비야, 네가 빡. 담비야, 골대 안으로 던져. 골대 쪽으로. 서준아, 한율이 골대 쪽으로 들어가. 찬비야, 골대 쪽으로 들어가. 아니, 야, 골대로 가라고. 공격해. 공격해, 공격. 한 골만 해봐. 찬비, 서준아! 볼 봐야지. 수비 같이, 수비 같이, 수비 같이. 한 번에, 한 번에. 차고 연결. 그렇지. 연결 좋았어. 바운드야, 바운드. 와, 나 잘했다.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민재야, 너 여기 수비라니까, 여기. 어. 이제 형태 다 봐야 돼. 너 여기 가니까 자꾸 가운데 가잖아. 가운데 윤혁인데. 그래, 다시 얘들 위치 봐.
많아.
선우 왼쪽 공격, 선우야 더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그 자리야.
우리 거야?
나가면 반짝이야.
프리킥? 어, 담비가 차보자. 담비가 한번 차보자. 담비! 서준이 들어가.
서준이 하 하유.
잘 들어가. 다 들어가. 담비야, 골대로 한번 붙여봐. 아직, 아직.
우빈아.
아니, 한유라! 골대 옆으로 가. 가라고. 뛰어가.
우빈.
아직, 아직.
이우빈.
기다려.
일로 와 일로.
하빈이랑 수비해, 수비. 붙여. 자, 때려봐. 잘했다. 골대로 가야 돼, 골대로. 담비씨! 골대로, 골대로. 괜찮아, 괜찮아.
자, 선우 또 가. 어, 좋다, 선우 좋다. 도원아, 사람 따라가야지.
아니 담비야 가운데로 가, 가운데로. 아니 아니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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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어이구 형.
센터로 지켜야 돼. 바짝 바짝.
오케이.
그렇지. 야, 올려. 한유리 나가. 빨리 안 나가. 뛰어가. 뛰어가. 오케이, 괜찮아. 끝까지. 그래, 한유리 내려. 한유리 내려. 사이드 담비야, 사이드 사이드 거. 담비야 눌러야 돼. 담비야 눌러야 돼. 그렇지. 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바짝 눌러. 못 나오게 눌러. 그렇지. 해, 네가 해. 슈팅해. 반대. 끝까지. 끝까지 끝. 담비 해봐. 담비 연결. 어디다 연결해. 나이스. 한 찬민 good. 강하게. 수비 하나, 수비 하나 해줘. 수비 내려가. 수비 내려가. 수비 내려가줘. 수비. 하빈아 쳐줘야 돼. 하빈아 쳐줘. 담비야 나가. 네가 나가. 담비야 볼 쪽으로 네가 나가. 볼 쪽으로 네가 나가. 그렇지. 담비 good, 담비 good. 좋았어, 좋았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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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수비 아니 아니. 한 명 나와. 한 명 나와. 좀만 나와. 한 명 나와. 더 나와.
사람 잡아.
그렇지.
앞에서 잡아. 앞에서.
에, 짧은 거 나가야 돼. 오케이, 버려. 오케이. 가운데 뭐야?